아, 안녕하세요. 꽝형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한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컴퓨터 사양에 대해서 좀 물어보셔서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는데, 어, 저는 컴퓨터에 대해서 사실 잘 몰라요. 컴퓨터 조립도 할 줄 모르고 컴퓨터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 다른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영상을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저는 컴퓨터에 대해 이제 배그를 하기 위해서 집에 피씨를 제가 개인적으로 혼자 맞췄는데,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최고 사양, 뭐 최저 사양, 최적당한 사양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좀 가볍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우선 검색을 통해서 이 컴퓨터 조립 사이트로 이-, 일단 이동을 해 볼게요. 자, 컴퓨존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여기 피씨 견적 내기에 쉽고 빠르게 온라인 견적에 한번 들어가 보시고, 자, 요즘에 배그가 워낙에 좀 피씨를 어, 피씨 구매자들 수요를 늘렸다시피 좀 많은 배그 유저들이 있으신데, 자, 개인적인 좀 피씨 사양을 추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씨피유는 이 아이 파이브 세대, 아이 세븐 세대 이렇게 있는데, 솔직히 방송까지 하실 분들은 아이 세븐 쓰셔도 되는데, 나는 방송 필요 없이 그냥, 그냥 개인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 세븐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아이 파이브로 가시는데, 여기서 이제 팔 세대, 뭐 칠 세대 이렇게 있어요. 자, 밑에 보시면은 아이 쓰리 칠 세대, 이게 칠천이라는 게 칠 세대고 팔천이라는 게 팔 세대거든요. 그럼 칠 세대가 좋겠어요? 팔 세대가 좋겠어요? 팔 세대가 좋겠죠. 이게 당연한 좀 말인데, 저는 칠 세대 때 구입을 했습니다. 팔 세대가 안 나올 때 구입을 해서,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 쓰리보다는 아이 파이브 형식으로 어, 이십사만 칠천 원인데 사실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지금 아이 파이브 칠 세대를 보면, 어, 아까 어디 있었지? 자, 아이 파이브 칠 세대는 이십일만 원인데 그냥 아이 파이브 팔 세대는 팔천오백인데 동일한데 이십사만, 삼만 원 차이가 안, 안 나기 때문에 이게 일단 담아보겠습니다. 자, 씨피유는 웬만하면은 좀 최근 최신 세대로 사주시는 게 좀, 어, 뒤떨어지지 않는 부분이시고, 그리고 메인보드로 보시면은 여기 추천하는 순대로 있는데 사실 이건 추천하는 판매 가격 순이고, 좀 밑에 내려보시면은 아까 좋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기가바이트에서 게이밍 십, 그 메인보드가 하나 나와 있는데 세일하는데 이거 굉장히 뭐 달린 게 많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메모리는 무조건 팔 기가 두 개로 십육 기가를 담아주셔야 돼요. 이건 이따가 변경을 하도록 하고요. 자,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천육십만 써도 충분히 돌아갑니다. 자, 저는 녹화에서 녹방까지 하는데 천육십으로 충분히 돌리고, 자, 여기서 좀 의아하시는 분들이 천팔십까지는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천팔십을 쓰는 피씨방도 렉이 걸리는 피씨방 있어요. 인정? 동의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건 사실 최, 어, 최적화가 안 됐다기보다는 좀 관리 소홀인 거죠. 뭐 프로그램을 덜 깔았다든가 최적화를 피씨방에 덜 했다든가 이런 내용인 건데, 사실 개인적으로 피씨를 마치고 저는 천육십 육 기가를 쓰고 있는데 전혀 배틀그라운드 돌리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심지어 방송까지 하는데 가끔 실시간 방송까지 진행하면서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저는 사실 이 조탁이라는 모델을 쓰고 있어요. 천육십. 웬만하면 삼 기가하고 육 기가하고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자, 백육십 삼 기가 한 십만 원 정도 차이 나죠. 요것도 이 요거는 좀 설명을 드리자면 삼 기가하고 육 기가가 그래픽카드의 메모리 수인데 요거가 높을수록 좋아요. 천팔십은 뭐 십육 기가 정도 되나? 하여튼 요거는 육 기가 정도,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돌아갑니다. 자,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쓰셔야 돼요. 요건 백이십팔 기가 같은 경우에는 이 기본적인 윈도우까지 빼면은 좀 모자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백오십 기가는 쓰셔야 게임 뭐 한 세네 개는 깔고 게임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드디스크는 나중에 추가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아, 처음에 안 하셔도 돼요. 나, 뭐 영상이나 영화 같은 거 많이 다운받으시는 분들은 필요하겠지만 일 테라 뭐 오백 기가 이렇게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게임 돌리는데. 자, 케이스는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좀 마음에 드는 거 하시고, 파워는 육백 와트짜리 파워 하셔야 돼요. 오만 원인데 요거 이거 사백오십 와트 세일인데 육백 와트가 훨씬 좋거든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이렇게 봤는데 백만, 백이만, 백삼만 원이네요. 백삼만 원에 아까 지금 그, 어, 요거 메모리를 십육 기가로 놔야겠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팔 기가랑은 약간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백십오, 백십일만 오천 원 이렇게까지 사용을 하셔가지고 본체를 마치시면 되는데, 여기다, 여기다가 일반 조립비까지 이만 원, 그럼 대략 한 백오만 원 정도가 나오겠네요. 자, 요렇게 하시면은 렉 전혀 없습니다. 저보다 심지어 좋은 사양에서 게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하시면서 배틀그라운드 뭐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 사실 저는 이 요런 사양도 중요하겠지만 모니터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모니터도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알아봤었는데, 여기 모니터 한번 봐볼까요? 뭐가 있나? 이게 백사십사 헤르츠 쓰셔야 되거든요. 기본 육십, 육십 헤르츠하고 백사십사 헤르츠하고 차이가 엄청나요.
정말 엄청납니다. 다른 세계예요. 그래서 여기 한성컴퓨터 백사십사 요거 있는데 이십오만 구천 원이죠. 어, 좀 비싼데 제가 쓰는 거는 제 엠에스아이 모델이거든요. 엠에스아이 백사십사 엘에이치, 엠에스아이 백사십사 엘에이치 옵틱스 이십칠 인치짜리 쓰고 있거든요. 저는 이십칠만 원 여기 있네요. 요거 추천드려요. 제가 쓰고 있는 모델인데 이 약간 커브드 모니터면서 눈도 약간 옛날보다는 안 아픈 느낌이고, 그래서 여기에 이십오만 구천 원인데 일단은 이 중고 중소기업 제품도 좋겠지만 중소기업 제품도 제가 피씨방 가서 가끔 써봤는데 저희 집보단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칠만 원, 좀 한 이만 원, 삼만 원씩 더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십칠만 원에 계산기 한번 때려볼게요. 정확하게 계산을, 계산기 없어? 아, 계산기가 없어 컴퓨터에. 자, 옵틱스 여기 이십칠만 원 플러, 아, 이거구나. 이십칠만 원 플러스 백오만 원, 백오만 원은 맞지? 이거 백삼십이만 원. 어, 백삼십이만 원 정도 들겠네요. 모니터까지 해서. 어, 이 정도 사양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 이 중, 이제 고등학생들이나 중학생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백삼십이만 원이라는 돈이 사실 뭐 성인분들도 컴퓨터 사기에는 이게 부담스러울 돈이 있는데, 제가 옛날에 어디 근무를 할 때, 제가 영업을 할 때 좀 이 고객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이런 말이 있었는데 뭐였냐면, 보세요. 백삼십이만 원에서 자, 이걸 한 달에 백삼십이만 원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한 달, 한 달에 백삼십이만 원이면 나누기 삼십, 하루에 사만 사천 원. 아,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아니라 백삼십이만 원에서 일 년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일 년 십이 개월이죠. 그럼 한 달에 십일만 원이고 요거를 나누기 삼십 일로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서 영업기술이 약간 <laughs> 좀 나오는데 하루에 사천 원이거든요. 삼천육백 원 꼴. 그렇다면 한 끼도 안 되는 금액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안 쓰게 된다면 컴퓨터를 사는 격인데, 좀 요렇게 생각하시면 쉽거든요. 이게 요즘에는 십이 개월 할부까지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컴퓨터를 맞춰서 집에서 하시면은 하루에 사천 원 꼴이면 솔직히 피씨방 하루 가서 쓰, 쓰는 돈이 만 원도 쓸 때도 있고, 만 원 충전해가지고 한 이틀 쓰고 커피 마시고 과자 먹고 이러면 한 만 오천 원 정도 쓰는데, 이렇게 좀 절약하시면서 집에서 하시면은 사플도 잘 되고, 어, 배그도 좀 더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데, 뭐 이 금전적 여유보다는 집에서 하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제가 구독자분께서 이런 좀 건의를 주셔서 좀 영상을 올리게 됐고, 이렇게 하게 된다면은 집에서는 사실 저도 피씨방 가서 가끔 하는데 사플이 잘 안 돼요. 집에서 하는 거 좀 추천드리고, 집에서 뭐 말하기가 이렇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피씨방 가서 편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이, 이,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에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건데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좀 댓글이나 이런 걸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이게 사실 뭐 유튜브를 진행을 하면서 돈을 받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댓글이나 이런 성취감 때문에 하는 건데 댓글이나 이런 거 달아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마칠게요.